어, 왜 안, 나 다시 한 번만 보내줄래?
그냥 게임 화면에 뜨던데 가운데?
나 왜 안 뜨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차단할 리가 없는데?
아, 이 뒷삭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험, 모험에서 하는 건가? 아닌데, 이거 내가 모집하는 건데, 이거는?
저기요 저기요 차비님 천천히 하세요.
아, 잠만.
천천히 하세요.
예, 예, 예. 아니요, 아니요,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예. 아 천천히 하시라고요.
확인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날 새고 시작하겠네.
했어요.
천천히 하세요.
똘복님, 아, 아니, 왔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laughs> 예.
똘복님.
Hi.
Hi.
출발할게요.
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Sea of Thieves고요.
안녕하세요.
저희 전문 유튜버, 이제 유튜브 영상각 전문인, 자, 전문 유튜버 프로 유튜버 푸린님의 오프닝이 있겠습니다. 모두 집중.
와, 집중.
와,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게임 제목이 뭐죠?
예, 예, 예.
Sea of Thieves입니다.
Sea of Thieves입니다.
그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갑시다.
진짜 힘없다.
텐션 올리면 민원 들어와요 지금.
잠깐만. 어, 아니 아파트로 간 거야 뭐야?
<gasps> 그 말도 맞다.
갑자기 오늘 이사를 갔다고 해가지고.
아파트.
오.
이거 퀘스트 어디서 봤지?
여기 보면은 술집 안쪽에 이제 main quest storyline이 따로 있거든요.
어, 이거 트위치.
여기 안쪽에 보면은 여기 오른쪽에 이제 Shroud Breaker 허풍선 이야기의 투표, 이거 해가지고 투표하면은 저희가 이 퀘스트를 시작할 수 있어요.
오. 아, 그러네.
오.
그럼 이제 이걸 읽어줄 거예요. 여기 그 눈빛이 빛나는 이상한 해적 아저씨가 저희한테 이제 훈수를 하는데, 일단 배로 가죠?
이제 눈 왜 이래? 아, 뭐야.
어, 다 갔구나. 나만, 나만 이거 보고 있었던 거야? 어, 좋아요. 어, 자, 배로 갑시다.
우리 배가 어딨어요?
네, 갑시다.
아, 저건가?
우리 배 여기. <gasps> 야,
와, 개
엄청
지난번 거보다
크다.
큰데?
엄청 크다. 이거 어떻게 감당해?
우씨.
아, 잠깐만.
와, 니네 진짜 개 못한다. 진짜 뭐하냐?
아, 더워서.
아니, 붙잡는 키가 따로 있구나.
음.
퀘스트 창에 그게 있거든? 그 우리가 찾아가야 될 힌트가 있는데 지도에 나오지 않는 섬이라고 합니다.
뭐야? 음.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이 지도를 보고, 여기 님들아, 여기 처음 게임 하시는 분들 배 아래로 와보실래요?
네.
어우, 이 멀미 나시는 분들 멀미 설정 끄세요.
야, 개똘복!
왜?
이거
아, 재밌다.
그 앞에 가면은 대포 들고 가면은 장전하기 뜰걸?
어, 잠시만. 어.
<laughs> 아니.
야, 애들아, 애들아. 내가 지금 깃발 있잖아.
어.
깃발을 동맹, 동맹하자는 깃발로 바꿔놨거든? 누가 동맹하자고 가까이 오면 그거 약탈하자.
아, 오케이.
어.
제가 보기 상대방도 똑같은 생각임.
<laughs>
<laughs>
어,
족간지. 가자.
모르겠다.
야, 이거 살짝 오른쪽으로 가야 돼.
<laughs> 야, 내려가, 내려가.
왼쪽, 왼쪽으로 가야 돼.
주인공 자리야. 내려가, 내려가.
어.
막 들어가. 오!
와.
<laughs> 얘 미쳤나봐요. <laughs>
아이고, 편하다.
<laughs> 아씨.
아, 좋다. 어, 편하다.
그거 어떻게 지, 지었나?
제트.
어, 저, 저긴 거의 타이타닉이네.
어우, 좋다. <laughs> 아, 바람이 잘 들어 여기가. 아, 어우, 좋은데?
갑자기 태풍 오는데, 오, 바, 바람 봐.
어, 뭐야?
파도 장난 아니야. 뭐?
나무 좀 떠요? 어,
오!
어, 어, 나,
뭐야? 나 누가
오!
나, 나 뭐, 나, 나,
맞았어.
어, 나 번개 맞았어!
번개 맞았다, 번개 맞았다.
어, 야, 야, 잠이야!
나 지금 따뜻해.
야, 잠이야! 잠이야! 물 들어왔다!
나 지금 에이스.
물 들어왔다! 아이, 뭐 엑스야!
나 집인데? 나 한 대 더 맞으면 이거 뭐야?
바닥에 물 새!
나 물건 따러 가?
님들 이거 님들
바닥에 물 타!
<laughs>
물통으로다가 물통으로다가 저거 불 꺼야 될 것 같은데? 아, 꺼졌다.
야, 야, 푸린,
꺼지. 제 목숨도 꺼지.
바닥에 물.
야, 푸린이 갔는데?
왜, 왜, 왜?
아, 내 목숨도 꺼지.
푸린이 인사 해맑게 하면서 갔다.
안녕.
어, 뭐야, 풀이다!
저희 맞는 길로 가고 있는 거 맞아요?
나 물 푸는 중.
아니, 이 게임 대체 뭐지?
아야.
어, 잠깐만, 물을 개 많이. 야, 푸린아, 너 다시 못 살아?
어,
살 수도 있어, 시간 지나면.
아, 그래?
지금, 지금 저 망자의 세계임.
<laughs> 존나 하드코어하네, 게임.
이거 어디지?
야, 진짜 해적질 여간 어려운 게 아니네. 이거 원피스 보면서 다 속았네, 여태까지.
그니까 나, 난 너무 아름다운 것만 봤어.
길도 쉽게 한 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일 수가 없는 거긴 한데.
진우야, 너 또 박았음.
나? 아니, 내가 박은 게 아니라 번개 쳐가지고 구멍 뚫린 거 아니야?
음. 그래?
어.
내가 피레침 역할 할게.
<laughs> 그래, 야, 푸린아, 너, 너 저기 서 있어라. 저 도 뒤, 어,
일로와, 일로와. 여기 서 있어, 여기.
지금, 지금 올라감.
도 뒤에 서 있어, 도 뒤에. 너 아까 보니까 번개 잘 맞더라, 야.
여기 위에 서.
<laughs> 아니, 근데 푸린이 죽을 때 <laughs> 해맑게 손 흔들면서 떠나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표정이 진짜 해맑았어. 아, 어우, 좋은데?
핫,
어?
핫,
사슴벌레 찾았삼.
어, 닭인가 이거? 야, 닭이다! 맞춤! 오늘 저녁 치킨, 어?
님들아, 님들아 일로 와보셈. 님들아 일로 와보셈.
그, 이거,
나이스.
딩동.
오.
와, 뭐야 이거?
해적은 이런 맛이지.
뭐지 여기?
자, 솔루션 입력합니다. 아니네요. 여러분, 지, 여러분 그, 그 뭐야, 그, 그 뭐야, 책에 보면은 문양 있거든요. 위에 줄부터 이거 왼쪽부터 해서 맞춰야 되는데. 님들아! 퍼즐 풀고 있는 거 맞죠?
지금 풀고 있음.
아, 푸는 중! 김진우가.
어, 푸는 중, 푸는 중.
물 풀, 물 풀지 말고 퍼즐 풀라고 이 개자식들아!
어, 열심히 풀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우리의 심.
여기 아래에 비밀이 숨겨져 있대요.
아래? 들어가야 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긴 거 찾으면 될걸?
아니요, 여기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걸 찾아야 돼.
이렇게 생긴 거.
야,
풍뎅이 박혀있는 거 아래에 있대. 돌에 풍뎅이 그려져 있는 거 이 섬 어딘가에 있습니다. 어, 여기 있네.
어, 얘다.
찾음.
탑.
오,
뭐야?
오.
풍뎅이 메달리온.
뒤에 몬스터 있는데요.
위에 뭐 오는데,
뭐야 얘.
뭐야 이거?
나, 나 무기, 어, 죽여줘.
다 죽여.
무기 변경이 안 됨.
<laughs> 푸린이, 푸린이 삽으로 묻어주려고.
일 눌러 일 형.
안 돼. 나 이거 풍뎅이, 풍뎅이만
어, 어, 내가 묻어줌.
아, 형 그거 주웠구나.
들고 있어.
그거 주웠으면 일로 와 형.
어.
여기 여기다가 꽂아.
아, 세 개 찾아야 됨. 하나 찾음 이제. 다음 거 알려주겠다.
다음 그림. 폭포 바로 앞에 여기 오른쪽이다. 여기에?
해.
다음 거.
모아이 석상 앞에.
모아이 석상 왜 이렇게 벌에 쏘인 모아이 석상이 됐냐 얘가?
뛰긴 쏘는데.
아 이거 나 우리 배 우리 배 털릴까봐 너무 무섭네 이거.
아, 쫄지 마.
나도 갈까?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모아이 석상 앞에 풀도 많고 큰 모아이 석상 있는 곳.
풀떼기처럼 생긴 거.
뭐야, 야, 우리, 우리 배 맞는데?
와, 이거 어?
누가 대포 쏘는데?
아, 나 못 참아.
님들 가서 수리 좀 해주실 분?
제가 갈게요.
가지마. 거짓말이야.
다른 배에서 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아, 형이 잡았구나 여기.
거짓말이야. 음, 포 있길래 쏴봤어.
아이씨. 배에서 놀고 있는데 저기?
모아이!
모아이 찾았다!
뭐야?
벌 쏘인 모아이 찾았음!
아니야! 난
저 혹시 나무 상자 든 거 내려주는 거 맞지?
찾음, 찾음.
X X.
일도류 이아이.
어, 됐다.
형 어디다 놨어 그 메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파다 말았구나.
뭐야, 두 번, 뭐, 더 파야 되니? 나 총알 장전하고 올게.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오야지 오야지. 형 진짜 재밌다.
너 진짜 재미없다. <laughs>
님들 다 주워왔음. 일로 오삼 이벤트 보삼.
오케이. 어이씨!
지금 점프했어.
똘복이 형 여기서 뭐하고
나 김,
응.
있어?
바다로 뛰어들었어.
아니, 나 갈라고 하는데 김진우 댄스들이 습격했음.
아니 스켈레톤들 보고 김진우라고 하지 말라고 임씨.
<laughs>
김진우 댄스라 그랬잖아.
아, 나 뭔가 했네.
<laughs>
계속 물 퍼주고 있어요.
슈라우드 브레이커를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우리가 찾으라고 했던 거다.
왔구만 왔구만 주웠구만.
슈라우드 브레이커를 아무 전초기지에 있는 낯선 남자에게 전해주세요.
배에 올라타면 됩니까?
네, 이제 전초기지로 가면 됩니다.
아무리 장인의 장이라고 우겨도 또는 우리 일단 불이 났는
뭐야? 불이 왜 났어?
어, 불렀는데
불 꺼야겠다.
누가 여기다가 방금 화염병을 던졌으니까가 아닐까? 똘복이 형.
어? 나 아님.
형, 그거 던지면 어떡해요? 여기 나무인데.
놀부가
와, 나 진짜. <laughs> 오케이. 누군진 몰라도 후회할 거다.
형, 나무는 불에 타요.
너지. 지금 자수하면 이 닭다리 줄게. 너지.
저예요, 형.
<laughs>
아니, 대빨이 던져지는지 몰랐어요, 저도. 아니, 총알도 던지겠어.
선장님, 들으셨죠?
에?
이, 새, 이 새끼 말하는 거 보세요.
바로 저예요.
<laughs> 닭다리 주세요.
앞에 바위 있는데 왼쪽에?
<laughs> 어떻게 주냐 이거. 그래, 이실직고 했으니까 줄게.
상...
자, 아! 아 뭐야!
정면에 바위 있어요.
<laughs> 잠깐만, 자, 야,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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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먹을 수 있다.
아, 재밌다.
님들 언제 옴? 언제 옴?
가는 중.
우리 여기까지 했었거든?
이거 주면 돼요 이제. 음.
이 뒤는 나도 몰라 이제.
난 근데 이 앞도 봐도 모르겠던데.
너무, 넘넘 어둡다.
어, 뭐야?
아이고!
아, 뜨거워!
<laughs> 미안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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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나 피난다, 나 피난다.
잠깐만! 여기 물 아님!
<laughs> 이마시라! <laughs>
형, 저 이상하게 피가 빨피 같아요.
일로 와봐. 어딨어?
저, 저 바다요.
밖에, 밖, 밖에? 야, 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서봐. 자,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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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나 죽어!
아, 잠깐만.
다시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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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어.
죽었어?
어디가?
죽음.
<laughs> 아니, 어, 어떤 새끼가 불기둥 또 세웠어. 누가 불주먹 쐈어?
빠밤 빰빰 빠밤 빠바바바밤.
나 에이스 봤어.
야, 푸린이 명구 맞아서 갔다.
아니, 저기 있구나.
어디서 뭔 소리가 들리는데, 노래소리가. 아, 진우가 하는 거구나. 아니, 다들 참 신바, 신바람들이 좋아. 흥이 많아. 그니까 어케 차비야?
이거 Q 누르고 더보기 F 누른 다음에 육 번.
응.
플랜더 전초기지까지 가야 돼요? 우리 플랜더 전초기지로 가야 된대. 나무 상자에 나무밖에 없네. 진짜 나무 상자구나. 플랜더 전초기지가 이쪽 아니었나?
따다 둔두두두두 둔두두.